요한복음 십일 장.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돌을 옮겨 놓으라. 예수님께서 평소에 사랑하셨던 나사로는 죽었고 장례를 지냄으로 모든 것이 끝난 상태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이르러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하십니다. 그때 마르다는 나사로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너무나 슬프지만 장례를 지낸 마당에 이제 뭘 어쩔 수 있겠냐는 반응을 보입니다. 사람이 죽은 후에 장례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돌을 옮겨 놓으라고 명하십니다. 산 사람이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은 불가능해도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자신에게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도 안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불가능한 일을 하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다만 할 수 있는 것만 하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복음 통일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십니다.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무덤에 놓인 돌을 치우라는 말씀에 의문을 제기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것은 사람에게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가능하게 하심으로 경배를 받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간의 모든 수단과 방법이 끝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돌을 옮겨놓은 무덤 앞에서 기도하신 후에 예수님은 나사로야 나오너라고 큰 소리로 부르시자 이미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나사로와 같이 에스겔의 마른 뼈도 살아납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됩니다. 한반도의 통일은 인간적 방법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남북한 최고 지도자들이 만났고 세계 최강국의 지도자도 만났지만 아무런 변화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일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때에 한반도의 통일은 이루어집니다. 사람에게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에게는 가능한 일입니다. 한반도의 통일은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이기에 순종하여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복음 통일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것임을 믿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